지금부터 불기 2565년 8월 11일 대한불교 천태종 황룡사 신축년 하안거 결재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먼저 삼귀의례를 다 함께 독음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반야심경을 다 함께 독송하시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바한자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공개공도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색저시공공저시색수상행시역불여시사리자시지극공상불생불멸불고부전부전불간 시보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아리설신의 무색성안미조건무한계 외지무의식계무무병영무무병진내시노사용문호사인무고진별고 무지연무적임무소득고보리살의반야바라밀다워신무가예무가예고 무유공포원리전도몽상 주영율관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일다시대 신주시대 명주시무상조 무정능연은대일체과진실불어보설 실가주적설주알라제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와 아제 아제 바라제 승아제 무지사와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와.
예, 이어서 상월원각 대조사님 법 봉독이 있겠습니다. 법어 봉독은 박성호 부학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상월 원각 대조사 법어. 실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무상으로 체를 삼고 무생에 안주하여 무염으로 생활하면 그것이 곧 무상보리요 무애해탈이며 무한생명의 자체 구현이다. 일심이 상정정하면 처처에 연화견이라.
예, 신도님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라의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구분융참 기원이 있겠습니다. 첫째, 평화적인 남북통일. 둘째, 대통령 정훈대통. 셋째, 공경장병 무은장구. 넷째, 웃음풍조 국태민안. 다섯째, 코로나19 조기 종식 기원. 여섯째, 황룡사 도량수호를 부처님 전에 합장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과 마침은 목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총무원장 스님 결재사를 전노서 신도회장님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결재사, 어느덧 여름의 중심이 이르렀습니다. 무더위와 코로나19로 힘든 가운데 오늘 우리 종단의 불자님들이 한 달 집중 수행을 시작하는 제121회 하안거 결재일을 맞았습니다. 불조의 혜명을 받들어 주경야선의 종풍을 혼용하시며 상월 원각 대조사님의 가르침을 전해주시는 종정리학계 정례를 올리옵고 총본산 구인사와 전국 말사에서 안거 수행을 지도해 주시는 종단의 대덕스님들과 신도님들 수행 환경 조성을 위해 힘쓰시는 신도의 간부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직면한 가운데 신심과 원력을 더욱 굳게 하고자 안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불자님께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거가 진행되는 동안 모든 순간 관음정진의 일념을 유지하시어 속득 해탈의 공덕을 쌓으시고 가내의 평안과 사업 번창을 비롯한 모든 소구 소원을 성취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결제에 임하여 종정리학께서 내려주신 법어를 마음 깊이 새기고 정진과 생활이 둘이 아니게 노력하시면 반드시 구경성불의 환희가 현생과 내생을 두루 장엄해 줄 것입니다. 지금은 어려운 시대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이 그칠 줄 모르고 그에 따른 방역 지침으로 생활에 많은 제한이 불가피하고 경제난과 심신의 피로가 가중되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자들께서는 이러한 고난의 시대를 능히 극복하고 새로운 복덕을 구축하는 지혜와 용기가 있습니다. 모든 선지식이 어려울 때일수록 더 열심히 정진을 하라고 간곡히 가르치셨으니 바로 지금이 그때라 하겠습니다. 땅에 넘어진 사람은 땅을 딛고 일어나는 법이고 번뇌를 녹여 고리를 중독하고 생사를 넘어 열반을 성취하신 것이니 지금 어려움도 지혜롭게 극복하면 개인과 사회 그리고 시대의 새로운 공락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천태종도들은 모법 연화경의 수승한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기고 관세음보살님의 대자재비를 받들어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상월 원각 대조사님께서 교시하신 3대 강령을 실천하니 생명의 참뜻을 지각하여 밝은 자아를 개현하고 정법의 태도를 실천하며 생활 속의 불법을 구현하며 착실한 교화와 정계로 밝은 사회를 건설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승불교 본래 국호인 자카이시 성불도는 자신을 밝혀 남과 세상이 함께 밝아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월 원각 대조자님의 모든 가르침이 대승의 밝은 길을 지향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으며 그 길만이 처처의 연화계를 성취하는 길이라는 것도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의 안거 결제는 그 어느 때보다 각별합니다. 개인 개인의 어려움이 심화하고 시대의 고난이 가중되는 이 시기에 안거를 결제하니 또 그만큼 각별한 원력과 용맹심이 따라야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일심 청명하는 그 소리를 관하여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십니다. 바로 이 한 구절에 업보의 지혜와 공덕이 담겨 있음을 굳게 믿고 정진 또 정진해야 합니다. 그러한 정진의 힘으로 스스로의 믿음을 의심하지 말고 나태해지려는 태만과 자만심을 제거하게 하며 스스로의 원력을 낮추지 말고 업조창생 구제중생을 향한 무량한 서원을 드높여야 합니다. 모든 고난을 극복하는 에너지는 믿음의 힘에서 나오고 서원의 간절함에서 성취되는 것이니 이번 안거를 통해 그 믿음과 서원의 무한한 공덕을 스스로 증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정진하는 사람에게는 머무는 곳이 곧 길상의 공덕처입니다. 오늘의 결제가 갖는 특별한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시고 종정예하의 가르침에 수순하며 한 달 안거 모든 순간이 정진의 시간이 되도록 노력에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름이 깊어지면 가을이 다가오는 것이 정한 이치입니다. 안거 기간 내내 건강하시고 청정한 일상을 지켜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기 2565년 8월 10일 대한불교 전체경 총무원장 이문덕 대도.
나무시연월여 공심대자 대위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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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력장지능 옴마로롭게 사바 옴마로롭게 사바 옴마로롭게 사바.
예, 신도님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부처님을 향해 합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무변성 번뇌무진성 법문무량서원아 불도 무상선.
예, 이상으로 불기 2565년 8월 11일 대한불교 천태종 황룡사 신축년 하안거 결재식을 모두 회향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박수 한번 치세요.